청령포.
네.
단종께서 유배 생활하셨을 때에는 청냉포이었어요.
음.
어허.
음.
저기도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
네.
글자의 차이점, 위에 글자와 밑에 글자 차이점.
네. 얇아요.
뭘가, 뭘가 얇아요, 얇기는.
아, 아! 아, 여기 하나다.
변이 하나가 더 들어갔네.
삼수변이 아니고 이건 삼수변이 아니잖아.
어, 그러네.
청냉포는.
음,
그렇죠. 요거는 숫자 둘, 냉자는.
음,
음.
음,
네.
령자는 숫자 셋.
음, 삼수변.
음,
이게 또 우리 선대 어른들의 아주 숫자에 대한
음,
음,
사상이 있었어요.
음.
약간 님의 점 하나 찍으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, 어, 그러네.
어, 그러네. 맞네, 맞네.
그렇죠.
딱 하나 바뀌었네.
예. 숫자에 대한 사상 뭐였느냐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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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나, 이렇게 혼자 너무도 자유롭다. 둘, 움직이지 않는다.
음,
네.
그러니까 젊은 남녀들 둘이 만나면은 어디 안 가요.
네.
다들 붙어 있으려 그래.
음,
음, 네.
이렇게 셋, 어떻게 하든지 움직인다.
음, 셋이니까.
음,
예.
아, 셋이면 움직이니까.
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뭘 해도 삼세 번.
음,
가장 합리적인 숫자 둘만 해놓으면은 둘이 입을 딱 맞춰버려요.
음, 네.
그래서 우리 대표적인 사건이 있잖아요. 일본에 어, 임금이 저 일본으로 파견했잖아요. 야, 이거 일본 그 동, 동향 좀 파악해가지고 오거라 이랬더니 한 사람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했고 침략할 가능성이 없다고 했어.
음,
또 한 사람은.
음, 음.
음,
한 사람은 더 있었더라면은 합리적인 해답이 나왔을 텐데.
그쵸. 더 다수결로.
아, 아.
예, 그래서 율곡 이 선생이 십만 그 병사를 양성해야 된다 주장했던
음, 음,
네.
어, 그 사건들이 있었는데, 그래서 항상 셋.
네.
그래서 윤양래 도호부사 이분께서는 점 하나만 더 찍었을 뿐이에요.
음, 네.
점 하나만 더 찍었을 뿐인데.
음,
여섯 말로 얘기하면 숟가락 하나 더 얹었어. 그래서 맑고 차가운 물이 흐르는 냇가이었다가 맑은 물이 흐르는 냇가에 가면 배움이 있으니 깨달음을 얻을,
음.
깨달음이 깨달음이 얻을 것이다.
얻게 된다. 이렇게 된 거예요.